안녕하십니까. 코로나19 전염병 때문에 얼마나 걱정이 많고 또 생업에 고생이 많으십니까? 시민이 단합해 노력하면 반드시 코로나 전염을 물리치고 걱정 없는 일상을 되찾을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존경하는 경주시민 여러분, 저는 오늘 지금까지 저를 키워주시고 사랑해주신 시민들 앞에서 저의 결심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천년 고도의 문화와 역사를 지키고 소멸 위험 지역이 된 경주를 살리기 위해서 오는 4월 15일 제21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그간 경주가 직면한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서 시민의 뜻을 모으고 사회단체를 결성하여 3년 가깝게 추진해 보았습니다마는 많은 한계를 느꼈습니다. 현재 경주가 안고 있는 가장 심각한 문제가 무엇입니까? 소멸 위험 도시로 치닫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구 30만 도시가 현재 25만으로 떨어졌고 급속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25만 도시도 65세 이상층이 많고 젊은 층이 소수입니다. 경주 젊은이들이 떠나고 외지에서 들어오지 않은 인구 감소 원인은 경주에 일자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경주는 엄청나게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놓쳤습니다. 경주 경마장, 태권도 공원, 방폐장과 한수원 유치 당시 수백 개의 업체 기업이 온다던 정부의 약속들 다 놓쳤으며 축구의 성지라 말하는 축구의 센터와 원자력 해체연구원 본사뿐만 아니라 관광 거점도시 지정도 안동에 뺏기고 말았습니다. 특히 경마장과 태권도 공원은 제가 13대 국회의원 당시 많은 노력으로 경주 유치하였으나 제가 국회에 들어가지 못한 14대 때 타 지역으로 빼앗겼습니다. 본인이 국회를 떠난 이후 경주는 줄줄이 초선 의원들의 무대가 되면서 엄청난 사업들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또 3년 전 대통령 선거 당시 문재인 대통령 후보가 당선 가능성이 가장 높았습니다. 당선되면 5년은 집권할 터인데 밉다 곱다 따지지 말고 저는 경주와 살 길 찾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70만 고 끝에 전국 유일하게 대선 공약을 받아낸 것이 경주를 첨단 신재생에너지 융복합 타운으로 육성하고 벤처기업과 원자력 연구기관을 유치하겠습니다 라는 공약이었습니다.
이 공약은 원자력과 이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가는 신재생에너지가 함께 복합적으로 조성하자는 도시를 만들자는 것입니다. 공약을 받아온 후 1200여 명이 모여서 대선 공약 조기 실천 촉구대회와 20만 범국민 서명운동, 경주시민 450여 명이 상여하여 청와대 앞 공약 실천 촉구대회를 여는 등 2년 10개월 동안 15,000여 명이 참여하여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고시를 통해 전국 도시들로부터 2019일 9월 25일까지 에너지산업 융복합단지 유치 신청을 하라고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전국 16개 시도로부터 받은 신청서를 심사한 후 11월 도시 지정을 했습니다. 지정된 도시에 작년도 1조 3천억 원을 지원했고 2020년도 올해도 1조 2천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앞으로 3년간 에너지 산업에 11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2월 26일 발표했습니다. 세계적 에너지 도시로 조성하고자 하는 추진입니다. 경주는 정부가 고시한 신청 조건에도 100% 적합하고 특히 대통령 공약까지 받은 도시인데도 삼선 국회의원 지역인 영덕군에 밀려 경주는 신청조차 하지 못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전국 조건이 미달된 영덕군은 정부 심사에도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정부는 금년 2020년도에도 마지막으로 도시 한 곳을 더 지정하겠다고 공시했습니다. 경주가 죽었다 깨어나도 꼭 지정받아야 한다는 결의를 다짐하면서 초선 국회의원들의 역할 한계로 큰 사업들을 계속 실패해온 경주 현 상황에서 소멸 위기를 타개하면 대선 공약을 받아낸 당사자인 본인이 국회에 등원하여 공약 실천 받아내라는 아우성들이 연속되었고 또 이것이 최선의 길이라고 출마 권유를 끈질기게 받아왔습니다. 거절을 거듭했지만 더 이상 거절하면 책임 회피라는 뿌리칠 수 없는 한계에서 총선 1개월도 남지 않은 시기에 제21대 국회의원 출마를 용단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저는 자서전을 펴내면서 저희 일생을 되돌아보았습니다. 가난한 시골에서 태어나서 먹을 것이 없어 어머니 품팔이에서 얻은 술주갱이를 먹고 술에 취하기도 했고, 산에서 나무를 하다가 뱀이 물려 죽을 고비를 넘기고 자취방 연탄가스를 중독됐다가 살아나기도 했습니다.
의원이 이렇게 못 계속 신경 쓰는 거죠.
그래도 오늘의 내가 있는 것은 경주 고향 덕택, 부모님 덕택, 5선 국회의원 만들어준 여러분들의 덕택임을 깊이 느끼고 있기에 고향의 일, 여러분의 일이라면 물불을 가리지 않고 몸 던질 각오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경주 시민 여러분, 여러분이 저를 이 고향 큰 머슴으로 국회에 보내주신다면 우선 두 가지 사업을 내 생을 걸고 해내겠습니다. 첫째, 대통령 공약을 받아둔 에너지 산업 융복합단지 조성 약속을 기어이 받아내겠습니다. 이것은 경주로서 이 정부에서 받아낼 최고의 최상의 국책사업이요, 경주를 세계적 에너지 메카로 성장하는 길입니다. 둘째, 신라왕경과 황룡사 복원을 하겠습니다. 작년 통과된 신라왕경 복원법은 당초 안을 수정하면서 시행자를 문화재청장에서 경주시장으로 격하시켰고, 정부가 재정 부담하는 원안을 특별위의 선체 조항을 삭제하여 지방이 부담하도록 하였습니다. 이것은 오히려 악법을 만든 것입니다. 이 왕경 복원은 2012년 7월 17일 제가 박근혜 대통령에게 특별히 건의하여 정부가 9,400억 원을 들여 복원하겠다고 발표한 내용을 특별법으로 만든 것이므로 제가 국회에 가서 다시 특별법을 개정해서 신라왕경 복원을 확실히 해내겠습니다. 그 밖의 공약 사항들은 유인물로 발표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경주시민 여러분, 제가 쓴 자서전의 제목이 에밀리의 종은 울고 있다입니다. 왜 에밀리의 종은 울고 있을까요? 죽어가는 경주를 살려내자는 소리입니다. 경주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소멸위기에 처한 경주를 살려내라고 부르짖을 에밀리의 종의 울음을 외치면 같이 함께 외쳐야 합니다. 약해져가는 경주를 다시 살려내리면 에밀리의 종 소리를 엄장한 장엄한 태평 성대의 울림으로 전 세계로 퍼져나가야 할 것입니다. 간절히 바랍니다. 육선의원으로 만들어 경주 수건 사업을 해결합시다. 저는 사랑하는 고향 경주 여러분, 여러분을 위해서 사활을 걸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그동안에 어떤 사람을 보내야 이 공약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하겠느냐 해서 많은 고민을 해왔거든요.
예.
그동안 과거 출신이 녹취로도 모두 초선 의원들이 들어가서 그런 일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이번에 여러분 지금도 후보자 중에 누가 하면 되겠다 이런 결단을 내릴 수 있는 기회도 순간도 일도 없었습니다. 인물도 없었습니다. 고심하다 마지막 제가 결심하기 때문에 제가 어차피 공약받은 사람, 결심을 가진 사람, 3년 동안 고생한 사람, 제가 가서 해결하겠습니다.
평가는 시민들과 그리고 시간과 역사가 합니다. 지금까지 해온 일이 교육사업이나 지금까지 옷을 만들어주는 과정에서 제 욕심, 개인 욕심을 가지고서 한 번 더 해먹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 갖고 안이하게 했거나 내 개인의 영달을 위했거나 한 일이 지금까지 없습니다. 한 번이라도 있으면 여러분 한번 지적해 보세요. 내가 있는 모든 것을 교육사업에 투자한 거나 지금까지 역대 계속하면서도 마지막 끝낸다 이거로 그러나 경주 수건사업을 해내겠다 이 결심으로 임해왔고 일해왔지 한 번도 내 개인 영달이라든가 목적을 위해서 한 일이 없습니다. 그런 경우 있으면 이야기해 보세요. 내가 답할게. 뭐 보신 그대로 아직까지 심신은 건강합니다. 어떤 일도 맡겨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그 귀한 시간 고맙습니다.